샬롬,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또 이렇게 한 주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되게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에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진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계속해서 이 사도의 직분을 의심받았습니다. 이 바울의 어떤 그 거짓 선지, 바울을 비판하는 거짓 선지자들도 있었고요. 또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그러한 회유와 그러한 비난에 많은 때 이 고린도 교인들이 흔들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지금 오늘 이 1절, 2절 말씀 가운데서 지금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자신의 사도권을 계속해서 의심을 하니까는 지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너희에게 스스로 이 자천, 스스로 추천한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내가 너희에게 자천할 필요가 있느냐? 그리고 어떤 사람처럼 내가 하나님의 사도라는 그런 추천서를 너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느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추천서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보증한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 자꾸 나의 사도권을 의심하는데 내가 <clears throat> 틀림없는 사도라는 것을 누구한테 추천받을 필요가 있겠느냐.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만약에 내가 추천서가 필요 없으면, 내가 스스로 자천할 필요가 없으면 바로 너희가 증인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이 얘기는 너희가 곧 나의 어떤 그런 열매, 그러니까 나의 어떤 그 인내로 낳은 열매다. 나의 어떤 그런 고통의 산물이다. 자, 이 복음의 이 수고를 통하여서 낳은 자녀다. 이 얘기를 지금 바울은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스스로 지금 믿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 아니냐. 지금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 너희 누구한테 복음을 들었느냐. 우리한테 들은 거 아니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곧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섰으면 곧 너희들이 우리의 편지다. 너희들이 우리의 증인인데 왜 나에게 추천서가 필요하겠느냐. 왜 내가 스스로 자천할 필요가 있겠느냐. 지금 이 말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도 또 강력하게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바울이 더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되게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다. 자, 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는 어떠한 사람인가를 스스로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가, 자, 우리 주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이 오직 나를 영으로, 율법 조문으로 나를 세우신 일꾼 삼으신 것이 아니라 영으로 세우셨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영으로 인쳤다는 소리예요. 하나님께서 영으로 임하셔서 영으로 일꾼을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바울은 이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하면서도 자신의 사도권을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영으로 인침을 받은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것을 지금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다. 이 영으로 인침을 받는 것이 얼마나 이 강한가? 율법 조문으로 받는 것보다 강한가? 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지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 이 율법 조문 말씀을 갖고 나왔을 적에 이 돌판에 적힌 이 율법 조문만으로도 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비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면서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나는 이 율법 조문보다도 뛰어난 이 영의 그런 인침을 받았으니 이것이 훨씬 더 지금 영광된 것이 아니냐. 비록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지금 영은 살리는 것이다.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왜 율법 조문이 왜 죽이는 것이라고 얘기합니까? 율법 조문은 우리에게 의무를 주고 그 의무를 수행할 그러한 그 책임을 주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한 의무, 율법 조문을 지켜나갈 의무, 그 수행할 힘과 능력이 있습니까? 비록 그것은 우리의 어떠한 그 죄를 깨닫게 하고 힘은 있지만은 이것이 우리를 살리지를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수행하고 이러한 임무를 수행할 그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이런 내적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 것이에요? 이 내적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거든요. 지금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조문 그 자체는 귀한 것이지만은 이 율법 조문은 이 율법 조문만 가지고는 우리를 다 죽일 수밖에 없다. 왜? 우리는 그것을 감당해 나갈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의 영은 우리의 내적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내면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그러한 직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은 살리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은 이러한 영의 인치심을 받은 그러한 사도로서 지금 너희들에게 나가고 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그러한 자신이 받은 그 직분을 지금 뭐라고 표현합니까? 8절에 이렇게 나와요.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것을 보고 영의 직분이라고 얘기합니다. 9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요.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느니라. 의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영의 인치심을 받는 것을 보고, 영의 인치심을 받은 일꾼들을 보고 영의 직분을 받은 사람이다. 의의 직분을 받은 사람이다. 바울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교훈으로 삼고 말씀을 귀감으로 삼는 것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간절하게 나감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 영의 인치심을 받는 그러한 성령의, 이 영이 성령 아니겠습니까? 성령으로 기름 부심을 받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정말 이렇게 의의 직분, 우리가 이 말씀을 분명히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애를 써도 똑같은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애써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에게도 이 영의 인치심이 필요하거든요. 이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그것이 지금 오늘 우리도 필요로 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그런 영의 직분, 의의 직분을 받을 필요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 직분, 바로 이렇게 영의 인치심을 받을 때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힘과 능력을 바로 성령님으로부터 공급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면서 했던 이 말 반드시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요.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이 영의 인치심, 영의 직분, 의의 직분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바른 자녀로 그렇게 힘있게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하여 비방하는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내가 사도인 것을 스스로 자천할 필요도 추천할 필요도 없이 너희가 곧 증인이다. 너희가 나의 그러한 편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 영광된 그러한 일꾼의 자신의 그 지위가 바로 하늘로부터 온 그러한 영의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렇게 영의 인치심을 받아서 살리는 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영의 직분, 의의 직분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잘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